자, 떠나자 배스 잡으러. 직접 만든 보트 타고 배스 잡으러 간다.
아니 세상에 이렇게 짐볼로다가 멋진 보트를 만들어내는 크리에이터는 아마 여기 마초맨 채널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너무나 마초맨이 여러분들에게 thank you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뭐든지 만들어서는 맥가이버 마초맨입니다. 마초! 자, 그래서 오늘 마초맨이 갑자기 짐볼을 가지고 나온 이유, 마초맨 오늘 이 짐볼로다가 보트를 만들어 볼 겁니다. 무슨 짐볼로다가 보트를 만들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마초맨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대부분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왜 보트냐 생각할 수 있는 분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초맨이 직접 보트를 만들어서 직접 만든 보트 위에서 요 직접 만든 대나무 뽀로로 낚싯대로 낚시를 해서 물고기를 잡은 다음에 요 직접 만든 회칼로다가 물고기를 손질을 싹 해가지고 요 직접 만든 로켓스토브에다가 딱 한번 맛있게 매운탕을 끓여 먹는 그러한 대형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 프로젝트의 하이라이트, 짐볼로 멋지게 보트를 만든 다음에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트에 들어갈 주 재료는 요 짐볼하고 아우 씨, 눈 맞았어. 요 썩어빠진 쉐보레 미니 자전거를 딱 동력으로 사용을 해가지고 멋지게 한번 마초맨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마초맨은 도전합니다. 도전! 아! 이 방사판이 이제 배의 갑판이 되는 겁니다. 근데 갑판이 이렇게 출렁출렁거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각파이프로 일단 프레임을 쫙 한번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다 이렇게 다리를 달아줄 건데 이 다리가 들어갈 수 있는 케이지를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good! 자, 이렇게 해서 다리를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는데 여기다가 이 다라이를 딱 장착을 해가지고 튼튼하게 한번 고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람을 빵빵하게 채운 다음에 사이즈를 측정을 해줍니다. 밧줄로 묶을 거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측정을 해가지고 공을 빼준 다음에 밧줄로 작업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밧줄을 다 엮어줬으니까 공을 한번 넣어서 잘 고정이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주 부력인 요 짐벌을 아주 튼튼하게 잘 고정을 시켜줬습니다. 이제 나머지 세 군데 모서리에다 달아줘야 되는데 마초맨이 곱하기 4 마술을 통해서 바로 한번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4! 야! 짜잔! 이렇게 해서 마초맨이 드디어 기본적인 틀은 완성해줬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멋있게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보고 있으면 약간 드론 같기도 하고 약간 소금쟁이 같기도 해요. 약간 아주 마초맨 마음에 듭니다. 여기 이제 다라이에다가 짐볼을 넣어가지고 바람을 채우면은 짐벌이 아주 빵빵하게 잘 고정이 됩니다. 네 군데 다 짐벌을 채워가지고 일단 물에 뜨나 안 뜨나 1차적으로 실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짐볼 4개를 딱 장착을 했습니다. 되게 멋있는데요? 이걸 이제 마초맨이 분리형으로 만들었습니다. 딱 분해를 해가지고 트럭에 딱 실어서 한번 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풀어서 빼주고 이렇게 하면 다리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보트를 띄워놨는데 일단은 뜨긴 뜹니다. 근데 마초맨이 올라가도 붕붕 뜰지 한번 올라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명조끼 착용하고 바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근데 어떻게 타지? 으쌰! 오! <laughs> 올라갔습니다. 생각보다 잘 뜹니다. <laughs> 잘 붕붕 떠다니는데요, 이거? 되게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모서리로 가도, 네, 모서리로 가도 뭐 엎어지지도 않네요. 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안녕. Hi 빅스비. Hi 빅스비. 카메라 켜줘.
현재 플래시 사용이 안 되네요.
자, 이렇게 잘 뜨는 거 확인. 야, 이씨, 일로 가봐. 자, 이렇게 잘 뜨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자전거를 달아서 동력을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오! 아우, 씨. 아이, 빠졌네, 빠졌어. 아이, 진흙탕에 빠져버렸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 무슨 바닥에 사람 똥이 있어요. 어이가 없네. 무슨 똥을 여기다 싸놓냐. 이거 보세요. 아우, 냄새. 으. 지금 똥파리가 제 삼각대에 달라붙어가지고 똥 빨아먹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 심각하네. 유튜브 극한 직업입니다. 극한 직업. 어쨌든 잘 철수해서 집으로 돌아가서 자전거로 동력을 한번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트가 잘 뜨는 것을 확인해 줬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갑판을 딱 깔고 자전거 딱 올려가지고 동력을 가진 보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자전거부터 손봐주도록 할게요. 자전거는 후진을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보트에서는 후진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헛도는 거를 용접을 시켜줘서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양쪽으로 기어를 낄 수 있는 축에다가 기어를 넣어줍니다. 일단 기본 기어를 넣어주고요. 바퀴를 미는 것보다 물을 밀어내는 게 훨씬 힘들기 때문에 작은 축을 여기다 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 기어 변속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후진이 안 되기 때문에 기어 변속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 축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갑판을 올려주겠습니다. 여기에다 이렇게 프레임을 대준 이유는 자전거에서 내려오는 다리를 프레임과 연결시키려고 합니다. 용접해볼게요. 그 다음은 물레방아를 달기 위한 받침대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물레방아 한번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를 완성해줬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딱 끼우게 되면은 장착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 <laughs> 완전히 뭐 바람개비처럼, 예. 이렇게 추진력을 얻을 겁니다. 따봉이네, 따봉. 물레방아 장착! 쥐 철크다. 피스로 결합! 따봉! 자, 드디어 이 보트에 동력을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전진, 전진도 이렇게 할 수 있고 후진, 후진도 이렇게 무리 없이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따봉! 아주 그냥 최고입니다, 최고. 아, 진짜 뿌듯한데요?
Oh yeah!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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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초 마초.
그 다음에 핸들에다 방향을 조정할 수 있게끔 방향키를 한번 탈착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부채인데요, 부채? 방향타 완성! 거의 다 왔습니다. 파이팅 합시다. 아유, 아저!
끝! 아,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마초맨을 진짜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한번 싹 조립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멋진 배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기절하실 분들도 몇 분 계실 텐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지금 조립을 싹 다 해놓고 페달을 딱 밟으려고 그러는데, 에? 요게 딱 걸려버리는 겁니다. 아따, 맷돌 손잡이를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어이라 그럽니다. 어이. 제가 지금 그래요. 제가 어이가 없네. 아우씨.
자, 떠나자 배스 잡으러. 직접 만든 보트 타고 배스 잡으러 간다.
이야, <laughs> 마초맨이 드디어 짐볼로다가 보트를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멋있지 않나요? 되게 좀 우스꽝스럽긴 한데, 예, 뭐 성능만은 우스꽝스럽진 않습니다. 한번 자세하게 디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자, 마초맨 만든 짐볼 보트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렇게 짐볼이 바깥쪽 사방으로 잘 뻗어져 있어서 절대로 중심을 잃지 않고 보트가 뒤집히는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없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짐벌에 이렇게 십자가를 대줘가지고 이 바케스에다 딱 잘 넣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공이 빠질 일도 없고 아주 안전하게 보트에 탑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추진력을 얻기 위한 자전거를 이렇게 설치를 해줬고요. 여기 있는 물레방아가 쉽게 말해서 노를 젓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는 방향타가 들어가 있는데 원래 방향타는 뒤쪽에 있어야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 자전거가 앞에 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앞에다 살짝 달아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은 조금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성능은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판은 방수합판을 사용을 해가지고 아무래도 일반 합판보다는 훨씬 더 좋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요 위에는 조그만한 파라솔과 책상과 의자를 잘 놔뒀지만 실제 출조 나갈 때는 밑에 못을 박아서 정확하게 고정을 시키고 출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직접 만든 닷을 이용을 해서 선박을 정박시킬 수 있게 이렇게 한 10m 정도 밧줄로 묶어줬습니다. 여기 아이스박스도 마찬가지로 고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 못했고요. 열어보면은 이제 뭐 이렇게 수박을 갖다가 꺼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궁금하니까 페달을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이 물레방아가 육지에서 저으면은 땅바닥에 닿기 때문에 이렇게 우유 박스를 받쳐줬습니다. 실제는 저런 거 필요 없습니다. 자, 한번 타볼게요. 으이샤. 뭐 그냥 타는 건 자전거랑 똑같습니다. 앞으로 밟으면은 앞으로 이렇게 나아갑니다. 자, <laughs> 잘 가죠. 이러다가 또 뒤로 가고 싶다 그러면 멈춰서 반대로 뒤로 밟아주면 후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방향전환이야 뭐 자전거랑 똑같습니다. 여기 왼쪽 오른쪽 잘 틀어주면 똑같이 방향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이동하다가 힘들면은 요 뒤로 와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파라솔을 많이 낮춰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놀이 왔잖아요. 물놀이 그대로 그냥 우후! 네, 점프하면서 시원하게 헤엄도 치고 뭐 아주 재밌게 물놀이 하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보다 그럴싸하죠? 그래서 직접 만든 이 짐볼보트 딱 타고, 직접 만든 낚싯대로 갖다 착 낚시해가지고, 직접 만든 사시미로다가 딱 고기 손질해가지고, 직접 만든 또 그 로켓스버 갖다 딱 요리해가지고 그거 딱 먹다가 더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속으로 그냥 풍덩 빠져들어가지고 어푸 어푸 하고 물놀이도 하고 뭐 이렇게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그 영상은 마초맨이 다음 영상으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왜냐고요? 마초맨도 <laughs> 방송 분량 챙겨야죠. 아, 이거 며칠 동안 만들었는데 또 이거 한편으로 끝나버리면 여러분들도 조금 시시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버튼 꾹 눌러 놓으셔가지고 마초맨이 영상 올리게 되면 아르르 하고 알람 받으셔가지고 바로 영상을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래주신다면 마초맨이 여러분들에게 very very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초맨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힐링과 하하하하 웃음과 새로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초! 배스 잡으러 가자! 배스 잡으러 가자!